냉각수 지금 보충하고 계시고요. 다음으로는 파워오일도 좀 보충을 하실 거예요. 그리고 나머지 짜잘한 거는 내가 다 해줄 거고. 안녕하세요. 차 좀 아는 누나의 큰 누나 서 실장입니다. 저희 작은 누나 리 팀장님이고요. 저희 고객님께서 sm7 차량 탁송을 원하셔가지고 원래는 오시기로 하셨었어요. 근데 저희 믿고 그냥 탁송하신다고 하셔갖고 저희가 지금 인천교에 도착을 했습니다. 또 좋은 차를 또 보내드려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선 점검 후에 또 차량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저희가 출고한 sm7 뉴아트 차량입니다. 검정 색상의 차량이고요. 헤드램프는 백화 현상 없습니다. 본넷 부분도 지금 먼지가 쌓였지 뭐 돌팀이나 이런 건 없고요. 전면 유리 썬팅 상태도 좋아요. 용인에 계신 고객님이 필요하시다고 해서 저희가 차량 확인하고 공업사 들렸다가 탁송 보내드릴 거예요. 외판 상태는 깨끗합니다. 타이어 트레드도 오 많이 남았네요. 80에서 90% 정도 남을 거예요. 새는 흠집? 없네? 없습니다. 후면부 외판 상태도 양호해요. 당연히 후방 카메라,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. 키로수 좋죠. 93,574km 운행했고요. 기름도 반이나 했어요. 와, 역시 저희 좋은 딜러 아닙니까? <laughs> 까짐이나 해짐은 없고 약간 세월의 흔적? 그 정도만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내비게이션도 나오고요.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후방 감지 센서도 작동이 아주 잘 되죠. 운전석 열선 시트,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작동이 잘 되고 있어요. 차량 되게 깨끗하다. 메모리 시트까지 되어 있고요. 전동 시트까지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? 작동 아주 잘 돼요. 시트 컨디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뭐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없고요. 이거는 저희가 세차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. 괜찮죠? 키로수가 워낙에 짧다 보니까 차 상태는 정말 좋아요. 프레스티지 중고차기 때문에 스크래치나 이런 건 있는데 전체적으로 외판 상태는 양호해요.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차량 상태는 좋습니다.
지금 카센터에 도착을 했고요. 이제 차량 점검하고 저희 고객님 사시는 곳으로 좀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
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저희 점검 봐주신다고 잊을만 하면 오고 잊을만 하면 온대요. 저희 하부랑 기본적인 경정비 보고선에 출발할 겁니다.
예, 살쪘었는데 우리 와서 다시 살 빠지게 생겼다고 <laughs> 스트레스 받으신다고.
<laughs> 저희 단골 공업사예요. 지금 리프트를 띄었습니다. 어때요, 서 실장님?
몰라. 진짜 솔직히 말해서 내가 요만큼 벌 줄 알고 사장님 이만큼 벌 줄 알아.
성능이 올량호 받았기 때문에 하부는 새는 데 없습니다.
사장님 말씀을 주목하라고. 새는 데 없고 하셨어요.
<laughs> 아, 왜 화를 내요?
라인은 괜찮고 앞에 라인은 좋아. 내가 봐도 좋아.
진짜 좋네요.
뒤에는 조금 타시다가 교환하셔야 돼요. 부식 없고.
사장님 앵무새예요, 언니?
아니, 우리 아빠인데? 엄마 차 어때?
브레이크 오일은
냉각수랑 파워오일은 조금 보충하셔야 된다고 하시거든요.
냉각수 보충해 주실 거죠, 사장님?
우리 아빠야 하지마!
돈만 주면
돈만 주면 야 해줘지야. 엔진 오일은 조금 더 이따가 가셔도 돼요.
미션은 괜찮아.
미션 오일은 괜찮기 때문에 안 가셔도 되고 냉각수 지금 보충하고 계시고요. 그 다음으로는 파워오일도 좀 보충을 하실 거예요. 그 나머지 짜잘한 거는 내가 다 해줄 거고. 용인으로 출발했습니다. 저희 고객님 차량 받으시면 전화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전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출고 끝! 감사합니다, 고객님.